샬롬, 짜라란! 새롭게 단장한 위클리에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안민주입니다. 구월의 둘째 주 위클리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돌아오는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우리 교회에서 강명식 찬양사역자의 인도로 찬양집회가 열립니다. 대전 지역교회 청년부에 속한 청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참석비는 무료입니다. 주님께 연합하여 드리는 사랑의 노래를 함께 불러보아요. 공동체에서 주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세례식이 구월 이십구일 저녁 예배에 있습니다. 신청은 이십오일까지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라며 교육은 이십팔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메시아 연주회를 십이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양일간 개최합니다. 우리 청년부에서도 함께할 지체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악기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등 다양한 부분에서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문의는 송혜상 집사님 혹은 각 공동체 간사님께 해주세요. 청년 성경학교 일 단계가 구월 이십구일 주일부터 총 십일 주 과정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신앙의 기초를 세우고 싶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신청서는 각 공동체 교역자님이나 간사님께 전달해주세요. 각 훈련학교가 진행 중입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인도네시아 선교 후원회 정기 모임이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제일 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다윗 다니엘 공동체에서 이엠 선교부 아나운서를 모집합니다. 문의는 안민주 자매에게 해주세요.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이백삼십오 주째 계속됩니다. 오늘부터 위클리도 주보도 목장도 모두 모두 새로운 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의 삶도 남은 이천십삼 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산뜻한 한 주 되시기 소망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세요.